보시면은 이 이이 이송 이세 이스라고 변한 것 보실 수 있죠? 한 번만 좀더 빨리 해서 읽어 보도록 할게요. 주, 피니 주, 피니 s 피니 f 피니 i 피니 e 피니 n 피니 fini l fini vous finissez i le finis il finit œ El finit elle finit rabou El ah, 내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우리 배웠던 동사를 가지고 뭐 예시를 살펴 보는데 나는 숙제들을 끝냅니다라는 어떤 표현 있죠? 프랑스어로는 이렇게 됩니다. 제 보시면은 우리가 읽어 보겠습니다 je, je finis le s devoir s il f i n i s les devoirs. 뭔데요? 숙제에 le s devoir. 네, 좋습니다. 자, 그다음은 우리가 그녀는 수업을 끝냅니다라는 어떤 문장이죠. 프랑스어로는 이렇게 됩니다. 잘 보면은 따라오고요. Elle, elle finit le, le cours. Elle f i n i le cours. Elle finit le, le cours. Très 네, bien. 좋습니다. 자, 그다음은 우리가 추아지라고 하는 고르다, 선택하다 뜻을 가진 이 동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 이번에도 동일하게 변형은 동일해요. 그래서 이이이 이송 이세 이스라고 is, 발음되는 것 잊지 말아주시고 한번 각 인칭에 따라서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 따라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주쇼아지주쇼아지 뚜쇼하지 뚜쇼하지 일쇼아지 Il choisit. Elle choisit. Elle choisit. On choisit. On choisit. choisit Nous choisissons. Nous choisissons. Vous choisissez. Vous choisissez. ils choisissent Il choisissent Elle choisit. Elle choisit. El Très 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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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en, je suis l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s h o 지라는 동사 선택하다 고르다라는 동사를 가지고 예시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너는 선물을 고른다라는 어떤 문장이죠. 프랑스어는 이와 같이 되는데 한번 따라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Do s h o 지 on cadeau. 한번 더요. Do s h o 지 on cadeau. 좋습니다. 자그 다음은 우리 우이는 시장에서 과일들을 고음지다라고 하는 문장 있죠. 프랑스어로 는 어떻게 될까요? 프랑스어로는 이렇게 되는데 좀 길지만 천천히 한번 읽어 볼게요. n o c h o i s des fruits au marché. Nous choisissons des fruits au marché. 한번 더해 볼게요. Nous choisissons des fruits au marché. 그좋습니 다음은 그 우리가 복종하다 라는 뜻을 가진 오베이 라는 동사도 한 살펴볼 거예요. 여기서도 동일하게 이이이 2, 이 2, 이 2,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2, 3, l obey. l obey. On o b e i On o b e i Nous obeyons. Nous nous b e y n s o u s o b e v o z i s o b e s i s o b s e i o u e s e i s o b e Ils o b e s e Ils o b s Ils o b e i s obeyse. Ils o b e Ils o b e Ils o b e Ils obeyse. Ils o b e y e l l e o b e i l e l l e o b e Ils obeyse. Ils o b e 복종하다라는 동사를 가지고 누구에게 복종하다라는 표현도 할수 있거든요. 이때는 우리가 전치사 아를만 추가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이 발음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오베이 아 오베이 아한번 더요. 오베이 아 오베이 아 좋습니다. 자 그다음은 우리 이 표현 가지고 문장을 볼 텐데 너는 교수님에게 복종한다라는 문장이죠. 프랑스어로는 이렇게 돼요. 잘보시면 여기 이로 발음되는 것 잊지 말아주시고 한번 따라할 텐데 여기서 오가 나왔죠? 이 오는 여기서 우리 아와 를가 만나서 오가 됐다는 거죠. 이점 잊지 말아주시고 한번 따라해 볼게요. D'Ovay O Professor. d o a y Professor. 한번 더요. D'Ovay O p r o f e a y Professor. 니다 그다음 문장 한번 살펴볼 텐데 그들은 성수아에게 복종하지 않는다라는 문장이죠. 는성수아에게 복종한다였는데 여기서는 부정형을 나타내고 있죠. 한번 따라 주세요. il n b pas à François. il n o b non b 아, 자그 다음은 우리 이거 같은 같은 계열의 동사들을 살펴볼 텐데 첫 번째 동사입니다. applaud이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악수가체하다라는 뜻이죠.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applaud. a 한번 더요. applaud. a p p l a 보 좋습니다. 두 번째 우리 gongdi라는 어, 동사가 있죠. 이거는 커지다, 자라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Grandir. Grandir. 한번 더요. Grandir. Grandir. 자그 다음은 우리 grossir라는 동사가 있는데 이거는 살지다라는 뜻이에요. 자 한번 따라해볼까요? Grossir. Grossir. 한번더 해볼게요. Grossir. 네, Grossir. 네그 다음은 우리 동사. 매그헤이라고 합니다. 매그헤 뭐이 뜻은 우리 야다 추척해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앞에서 봤던 로시와 반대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매그헤. 매그헤. 한번 더요. 매그헤. 매그헤. 네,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해플래시라는 동사가 있는데 해플래시 뜻이 숙고하다, 곰곰이 생각하다라는 뜻이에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해플래시. h a p p l s s sir. h a p e p l s s 는 y Hail s sir. Hail sir. h a i r h a s r s i 다 이 동사는 빨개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같이 한번 따라해볼게요. 후지. 후지. 한번 더요. 후지. 후지. 그리고 다음 동사는 우리 늘다라는 뜻을 가지는 동사인데 같이 한번 따라해볼게요. 위에이. 위에이. 한번더 해볼게요. 위에이. 위에이. 엑셀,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 이분 동사. 예외에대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증오하다라는 뜻을 가진 '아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아씨는 우리가 무음이 아니라 유음 아쉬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이 부분 보면은 점점 트래마가 있죠. 그래서 발음이 약간 다르지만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에 뛰에 뛰에 일에 일에, 일에. 에에, 레레, 옹에, 옹에, 그리고 뉴 아이송, 뉴 아이송, 루 아이세, 루 아이세, 일 아이스, 일 아이스, 일 아이스. 마지막으로 레 아이스, 레 아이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 동사 가지고 예시 를 한번 살펴볼 텐데, 나는 거짓말을 중합니다라는 표현 있죠. 항상으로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한번 따라해 볼까요? tu et le mensonge tu es le mensonge 한번 더요? tu et le mensonge tu es le mensonge 좋습니다. 자, 그다음 문장은 우리가 그녀들은 악을 숭배합니다라는 표현이에요. 프랑스어로는 이렇게 되는데 한번 따라해 볼까요? elles aiment le mal elles aiment le mal 한번 더요? e l l e a i m e n le mal 에 아이스 르 말. 와뭐 좋습니다. 자 그다음 우리 볼 거는 지시형.